그래서 이십오 년도를 한 줄로 좀 요약을 하면 상, 저, 하, 고 일 거고요. 급지적으로 보면 양극화가 초양극화되는 초입일 것이다 라고 좀 정리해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닥터부자아빠입니다. 제 네이버 카페에 올려주신 구독자분의 사연을 같이 한번 읽어보고요. 오늘도 부동산 고민 상담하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제목을 읽어드릴게요. 사십 대 맞벌이 부부 아파트 매매 상담 신청합니다 라고 하셨고요. 사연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오 세 직장인입니다. 이번에 생애 최초로 아파트 매매를 고민하고 있는데 저희 상황과 현재 부동산 시장 현황 등을 살펴보며 고민 중인데 매매에 대한 확신이 안 서고요. 매매를 한다 해도 예산을 어느 정도 잡아야 할지도 너무 고민이 되어서 상담 신청드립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보통 이제 무주택자분들이 이런 상황이신 경우가 대다수인 것 같습니다. 먼저 기본 정보를 좀 살펴보면 사십오 세 이제 맞벌이 부부시고요. 아이는 현재 없고 마곡에서 거주 중이며 직장은 뭐 광화문, 아내는 이제 강서 쪽, 내년에 강남 쪽으로 뭐 이동 계획이 좀 잡혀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소득 정보를 좀 살펴보죠. 부부 합산 세후 연소득은 이억 오천만 원 정도 됩니다. 본인이 한 일억 오천이고 이제 아내가 일억 정도인데 아내가 프리랜서이기 때문에 일억 원의 소득은 유지가 조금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현재 현금 그리고 주식으로 유동성이 한 칠억 정도 보유 중에 있고요. 월평균 이제 지출은 약 삼백에서 사백만 원 정도만 이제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이제 아내분이 프리랜서라고 하더라도 소득도 높고 저축액도 좀 많은 편이신 것 같아요. 자산 및 부채 현황을 보면은 현재 전세로 한 오억짜리에 거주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 전세대출 한 일억 오천 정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들은 한 삼억 오천이 또 있는 거예요. 여기에 현금하고 주식으로 칠억이 있으니까 십억 넘게 본인의 현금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투자 목표를 보면은 십 년 내에 순자산 삼십억을 만들고 싶다라고 하셨습니다. 일단 소득도 높고 자산도 좀 많은 편이에요. 현재 십억이에요. 그 정도 있으면은 십 년 내에 순자산 삼십억을 만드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이다 라고 저는 정리를 해드리고 싶고요. 어, 이 상황에서 질문을 크게 세 가지의 카테고리 정도 하셨거든요. 질문을 제가 뒤에 이제 칠판에 좀 적어보면서 각각 상세하게 답변 그리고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황을 조금 구체적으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대 중반의 맞벌이 부부시고요. 소득이 좀 높습니다. 합산으로 한 이 점 오억 정도 이렇게 버시고요. 지출도 많지는 않아요. 뭐 저축액을 따로 언급을 하진 않으셨는데 한 삼백에서 사백만 원 정도 지출이 있어요. 자녀는 현재는 없지만 노력을 하고 계신다라고 하셨습니다. 단 이 소득에서 이 점 오억에서 한 일억 정도는 아내분이 지금 프리랜서다 보니까 불규칙적이긴 하다. 그게 좀 부담이 될 수는 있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참고해서 의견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이제 주택은 없어요. 무주택이고 한 번도 주택을 취득하신 이력은 없습니다. 생애 최초라고 하셨고, 현금성을 쭉 더해보면은 전세금이 있고 현금이 있고 주식이 있는데 이렇게 더해보면 한 십억 넘게 있으신 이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 상황에서 이제 목표가 십 년 내에 순자산을 삼십억 이상으로 불리고 싶다 라고 말씀을 하셨고, 질문을 크게 세 개 하셨는데요. 질문에 대한 답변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 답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 뭐냐면, 올해 사월 전세 만기가 도래해서 아파트 매매를 고려하고 있고 타이밍을 좀 잡고 있다 라고 이제 질문을 하셨는데, 정리를 해서 제가 답변을 드려보면 첫 번째 질문이 이거죠. 이십오 년 사월이 전세 만기입니다. 그래서 아파트를 지금 매매하려고 하는 거죠. 타이밍을 여쭤보시는데 사월이 만기면 지금 일월 중순이 넘어갔거든요. 설 지나면 바로 이월입니다. 그래서 매매 타이밍은 지금 사도 빠른 건 아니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지금 상황 자체가 어차피 우리가 계약을 해놓고 뭐 중도금 내고 잔금을 내는데 삼 개월 정도 시간이 걸리니까 지금부터 적극적으로 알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권장드리는 타이밍은 좀 설 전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연휴 이전에 조금이라도 좀 가계약이라도 좀 할 수 있는 시점을 좀 앞당겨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매수는 지금이 좋다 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 질문이 뭐냐면, 직장 위치를 고려해서 입지를 고민하다 보니 마포 공덕이 위치적으로 좋아 보여 살펴보고 있습니다. 부동산을 다녀보니 현재 상황은 거래는 거의 없는데 호가만 몇 달 전 마지막 거래에 비해서 일억에서 이억 원씩 더 올라서 신고가 금액이라 매수를 해도 되는 건지 고민이 됩니다. 상투 잡는 게 아닐런지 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좀 정리해 가지고 답변을 드려보면, 현재 거래 없는 거 맞습니다. 정확히 보셨고, 마포 공덕 현재 거래 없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시세는 몇 달 전 대비해서 한 일억에서 이억 넘게 올라서 거래가 됐고, 그래서 지금 살려고 하니까 이거 좀 상투 잡는 거 아니야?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고민이다 라고 하셨는데, 그럼 이십오 년도 부동산 시장을 우리가 숏텀으로 좀 전망을 해보고 우리가 대응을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십오 년도를 한 줄로 좀 요약을 하면 상, 저, 하, 고 일 거고요. 그리고 부동산 시장 상황으로 또 봤을 때도 급지적으로 보면 양극화가 초양극화되는 초입일 것이다 라고 좀 정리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다시 정리를 하면 뭡니까? 상저하고니까 현재 상반기 안에는 이제 사는 게 매수 타이밍으로는 좋을 것 같고요. 양극화에서 초양극화로 간다, 그거의 초입이다라는 얘기는 우리가 아무 지역이나 사는 게 아니라 지역적으로 선정만 잘 되면 괜찮다라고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겁니다. 마포 공덕을 덜썩 사는 것보다는 지역 선정이 잘 돼서 상반기에 사면 괜찮다라는 답변이에요. 세 번째 질문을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매매에 위한 자금 예산은 부담대를 받는다는 가정하에 한 십육억에서 한 십팔억 정도, 대출은 한 육억에서 팔억 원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내 소득이 언제까지 지속될지 불확실한 상황에서 대출을 얼마나 받아 주택을 매매해야 할지도 이제 고민이다 라고 하셨고, 부동산을 통해 알아본 마포 지역 아파트는 이편한 세상 마포 리버파크 이십오 평, 래미안 밤섬 리베뉴 삼십이 평을 이제 보셨습니다. 이걸 좀 정리해가지고 좀 답변을 드리면은, 지금 질문을 하시는 전제 조건은 뭐냐면 거주하고 투자를 같이 하려고 하시는 겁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주하고 투자를 분리하면 투자성이 높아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첫 부동산 매수니까 거주하고 투자에 대한 질문을 오늘은 같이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황에서 나는 대출을 육억에서 팔억 정도 받아도 되는 것이냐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현재 소득이 세후로 이억 오천이에요. 그리고 아내분께서 불규칙하다라고 하더라도 본인 소득이 일억 오천이 넘죠. 그리고 순자산도 보면은 이미 십억 넘게 있기 때문에 내가 육억에서 팔억을 더 레버리지를 써서 주택을 매수하는 것은 큰 무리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십육억에서 한 십팔억 정도 되는 거를 거주하고 투자로서 매수하는 거는 저는 적극 추천드린다 라고 말씀드렸고, 단 매수 타이밍은 상저하고니까 상반기에 하셔라 라는 겁니다. 단 지역이 중요하겠죠. 이제 지역을 지금 말씀하셨던 데는 이제 마포 일대를 보셨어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이편한 세상 마포 리버파크, 그리고 래미안 밤섬 리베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일단은 마포 공덕 지역만 보시는데 마포 공덕 자체가 나쁘다라기보다는 우리가 이제 투자성을 높이려고 하면 마포 공덕 일대는 완성형인 지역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미 어느 정도 신축이 됐다는 얘기예요. 물론 일부 지역의 일부 구역들은 앞으로 들어올 때가 남아 있지만은 대부분의 단지들이 이미 신축이 좀 많이 됐어요. 그래서 투자성을 좀 높이는 접근은 좀 아니다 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굳이 내가 거주하고 투자를 하고 현 시점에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바로 옆에가 이제 용산이잖아요. 용산인데 용산 일대도 이촌동 일대를 보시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금액적으로 봤을 때 아주 큰 차이가 나진 않거든요. 스물다섯 평을 살 때 한 십팔억대 내외 정도면 우리가 충분히 이제 매수를 할 수 있으니까. 여기를 추천드린 이유는 여기는 현재 진행형이죠. 주변 지역을 보면 신축의 아파트가 거의 없는데도 이 가격이란 얘기죠. 심지어는 바로 옆에는 한남 뉴타운이 또 입주를 할 겁니다. 오 년, 육 년 지나면 지속적으로 나보다 더 비싼 아파트들이 많이 생길 거고, 내가 가진 단지도 리모델링 추진 단지니까 가치가 많이 value up 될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질문하신 내용을 요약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매수는 지금 하는 게 저는 좋을 것 같고요. 전세 만료가 사월이니까 지금부터 설 전에 좀 계약을 해보자 라는 거고, 이십오 년도 부동산은 상저하고예요. 그리고 양극화가 초양극화 초입으로 진입이 될 거니까 매수 타이밍은 상반기 안에 설 전에 한번 이렇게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단 지역을 봤을 때 마포 공덕일 때보다는 여기는 이미 좀 완성형이니까 우리가 투자성을 좀 높이려면 미래가치가 좀 있는 진행형을 사야 되거든요. 바로 옆에 보면 용산 이촌이 있잖아요. 이촌 가격이 큰 차이가 나지 않아요. 십팔억 정도 내면 현재 가처분 소득하에서는 절대 무리가 되는 선택지가 아닐 것이다 라고 좀 말씀드리겠고, 충분히 여기는 십 년 이내에는 리모델링이 전 된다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리모델링이 되면 목표로 하셨던 순자산은 초과 달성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